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이월 사일 화요일 또 자정입니다. 예, 오늘은 하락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예, 새벽부터 어, 큰 하락이 있어가지고 좀 사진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쭉 매수가 되었고 어, 또 팔리기도 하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일억 오천사백 정도인데 김프가 한 칠, 팔 퍼센트 되는 것 같죠. 오른 게 뭐 알트가 뭐 카바, 팬들 뭐 이런 게 몇 개 아, 있기도 한 것 같고 하락도 크고요. 지금 이더는 하락이 큽니다. 좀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 밖에 다른 알트들도 어, 하락률이 좀 있습니다. 일단 비트는 그래도 어떻게 버티네요. 어, 전반적으로 김프도 꽤 있습니다. 코인 얘기 하락했다는 얘기 하고요. 대한민국의 어떤 부정선거와 음, 그런 식의 내용들도 있습니다. 가볍게 보시죠. 구만 이천까지도 갔다 온 것 같습니다. 지금 한 구만 팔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비트도 위아래 상당히 급변하고 있습니다. 김프도 십 퍼센트도 한번 찍었던 것 같고, 오늘 청산 규모가 하루 만에 백억 달러 거의 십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하여튼 선물이 항상 위험하죠. 선물하시는 분들도 항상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트럼프 관세 부과하자마자 시원하게 하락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또 유럽에도 관세 부과, 계속 이 얘기가 있죠. 당분간은 관세 때문에 좀 변동성이 클 것 같은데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지금 USAID 폐쇄 동의 출연하지 말라는 건데, 이 유에스에이가 정말로 어, 수십 년 동안 온갖 부정을 다 어, 저질러 가지고 지금 폐쇄해서 어, 싹 다 아직 없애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에 USAID 여기에 예, 지금 기밀 정보가 있고, 그리고 여기 기밀 정보에 USAID 에이앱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파보면 진짜 엄청난 부정이 나올 것 같죠. 중국이 우한폐렴 해서 부정선거하고 에이앱 연관. 이거는 진짜 드라마도 이제 이렇게 찍으면 진짜로 <laughs> 사람들이 안 믿을 거예요. 진짜 엄청난 전, 전 세계를 뒤집을 만한 그런 식의 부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여기에 엮인 사람들이 분명히 있겠죠. 멕시코가 지금 보니까 마약 카르텔을 해외 테러 조직으로 선포를 하게 되면 미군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부디 대한민국에 썩어버린 에이앱 그 선거 관리 그쪽도 미군에게 축출되기를 정말로 기대합니다. 파나마가 결국은 중국과 계약 안 하기로 했네요. 어, 트럼프 생각대로 또 파나마도 넘어온 것 같습니다. 점점점 미국의 세력이 커지는데 과연 대한민국의 간첩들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시죠. 요즘 불 많이 나더라고요, 화재가. Tara O가 이걸 얘기했네요. 예, 김일성 장학생 언급 이래가지고 야, 이걸 건드렸네. 한참 나와, 한참 전에 나온 얘기긴 한데 요즘 다시 또 이 얘기를 올려가지고 하여튼 이분 말대로 좀 서서히 돼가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뭐 이런 김정일 동지 뭐 이런 충성계약서인데 전대협, 예전 전대협이죠. 근데 문제는 이러한 사람들이 지금 국회의원입니다. 수명이 넘어요. 다들 어, 이름 들어보면 좀 많이 들어본 그런 인간들이죠. 이 간첩들을 몰아내지 않으면 지금 대한민국은 다시 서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어저께 홍준표 대표님과 지금 유시민 전 대표가 이제 이걸 했는데 이 토론도 드라마나 토론을 편집을 해가지고 예, 홍준표 대표님이 지금 어, 상당히 화가 나셔가지고 글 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언론도 완전히 썩어버려가지고 이건 대한민국 사람 이게 공영방송이라고 하니까 어, 대한민국 사람도 완전히 세뇌시켜버린 진짜 쓰레기 중에 상 쓰레기죠. 부정선거를 비유하는 글입니다. 아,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게 되면 이거 써먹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왜 계엄을 했는가를 우리는 그걸, 그걸 이해를 했죠. 정상인이면 계엄을 했다? 이걸 왜 했지가 돼야 되는데 무조건 계엄은 안 돼가 돼버리게 되면 그건 저지능이에요. 진짜로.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런 인간들하고는. 씨아이에이 신고를 사람들이 계속 좀 하고 있어요. 특히 젊은 층들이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뭐 페미, 뉴스, 국회의원, 유명, 특히 연예인들, 쓰레기 같은 그런 인간들이죠. 이제는 그런 간첩들을 박멸할 때가 왔습니다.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이걸 많이 신고를 하는 것 같아요. 신고하는 방법이 쭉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디 어디에 신고해라. 씨아이에이도 신고하고 뭐 텔레그램 신고하고 쭉 있습니다. 간첩을 박멸하는 게 대한민국을 지키는 글입니다. 예, 가게 되면 쭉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와 있고 아주 쉽게 또 보상도 지급하는 게 있으니까 젊은 층들이 좀 많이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오죽하면 하버드 쪽에 이런 식으로 아, 지금 신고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하버드 있는 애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애들이 하버드 간 건 좋아요. 많이 외워서 암기해가지고. 그런데 계엄을 왜 했는지를 생각, 그 판단 능력은 없고 그 판단 능력마저 암기에 쏟아 부어가지고 전혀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이런 애들이 하버드를 갔다가 나와서 또 거들먹거리는 겁니다. 굉장히 정말 이 사람들 현명하다 할 수 있나? 정말 저지능이, 저지능이죠. 왜가 없어요. 왜? 왜 했는가에 대한 그런 사고 자체 진행이 안 됩니다. 안타까운 얘기죠. 누군가 또 이렇게 또 신고를 하는 것 같네요. 정말 젊은 사람들 아니었으면 진짜로 다 먹힌 대한민국 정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 그래요. 지금 간첩들이 지금 열받는 이유가 있죠. 글씨가 좀 큰데 뭘 할 수가 없으니까. 예, 그렇죠. 완전히 박멸할 수 있도록 정말 모든 국민들이 한 소리를, 같은 소리를 내야 됩니다. 진짜로요. 네, 그리고 예전에 이천 물류센터에서 태웠는데, 아니, 화재가 났는데 나온 게 지금 인주, 투표 이런 것들 전부 다 부정선거였으니까 정말 우리가 찍은 것들 다 태워버리려고 한 겁니다. 그리고 관련자는 사망을 했죠. 이런 식으로 각종 화재가 엄청 많이 났고 그리고 지금도 나고 있습니다. 예, 이 사태 결말이 어떻게 될지요. 어, 정말로 뭐 사람들은 어느 정도는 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정말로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 국민들이 이것을 뒤집어주길 바라지만 정 안 되면 트럼프라도 도와줘서 정말 이 간첩의 뿌리를 꼭 뽑아내기를 기대합니다. 아, 이상입니다.